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장애인 댄스스포츠연맹 사무국장 이재철입니다. 저희 연맹은 2006년 대한장애인체육회에 가맹되었으며 국가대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 및 국제대회 참가 시 우수한 성적을 달성하기 위해 체계적인 훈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에 가맹된 32개 단체 중에 거의 다 똑같이 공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에서 나오는 급여가 저희한테 직원들한테 전부 다 똑같이 일괄 지급을 하고 있는 거죠. 저도 아예 진짜 컴퓨터에 대해서는 컴맹이었습니다. 컴맹에서 제가 그 테니스협회 서류를 가져가지고 집에서 진짜 밤새 문서 작성도 해보고 공문도 만들어보고 뭐 이렇게 저 나름대로 독학을 해서 노력을 해서 일을 하게 되었죠. 직업 정보는 지금 대한장애인체육회 체육인 지원센터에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교육도 시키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 정보를 얻어서 지원하게 되는 게 많죠. 일단은 학교 선생님들이 그 장애 학생들에 대한 취업에 대해서 생각을 좀 더 깊게 하셔가지고 학생들이 졸업하고 난 후에 무엇을 해야 되는 건지, 특히 우리 댄스 같은 경우에 장애인, 비장애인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이런 운동을 해서 본인이 체력도 늘리고 자신감도 얻어서 교육을 받고 난 후에 기관이나 아니면 가맹단체나 대한장애인체육회에서 일할 수 있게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역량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앞으로 한 뭐 4, 5년 동안 저희 댄스 스포츠 연맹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또한 뭐 더 크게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우리 장애인 체육이기 때문에 체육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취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포츠인이 아니래도 이제 장애인들이 행정가며 지도자로도 성장할 수 있으니까 우리 장애 학생들이 힘을 내서 열심히 하면 그런 좋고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고 또 우수한 행정가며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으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발달장애 예술가 에이전시 디스에이블드 대표 김현일입니다. 저희는 39분의 발달장애 예술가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예술가 에이전시이고요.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작가님 작품을 redesign하거나 원화를 사용해가지고 상품 제작, 사은품 제작 등을 하고 있고요. 작가님 작품에 있는 소스를 활용해서 디자인 작업 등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작가님 39분 중에 8분은 저희가 정규직으로 고용을 해서 최저임금 이상을 드리고 있고요. 성과에 따라서 인센티브 지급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31분의 작가님들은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있고요. 저희가 수익의 30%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작가님들을 섭외할 때는 전시회를 가거나 아니면 미술대전에 출품된 작품 중에 마음에 드는 작가님을 저희가 직접 컨택을 해서 작가님들을 섭외를 했고요. 지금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걸 심사를 통해서 저희가 작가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볼 수 있게끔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그림을 보여줄 수 있는 루트를 많이 만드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무리 좋은 그림이어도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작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좀 많이 보여주시는 작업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들 그림이 되게 다양한 그림들이 많이 나오고 순수하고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그림들은 작가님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걸 그릴 때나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릴 때 되게 대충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작가님들이 조금 더 좋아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애 예술가 분들 중에 되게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사회와 접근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벽이 낮아졌으면 좋겠고요. 저희와 비슷한 업체가 조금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작가님들 외에도 한 120분 정도 이상이 대기하고 계세요. 근데 이분들을 저희가 지금 당장 많이 함께할 수 없어가지고 저희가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발달장애 예술가분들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현재는 저희가 미술 쪽만 하고 있지만 플랫폼에서는 미술뿐만 아니라 음악, 그래픽, 편집 같은 것도 다 할 수 있고 해외 작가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Disabled라는 뜻이 사실 장애라는 뜻인데요. 저희가 그 스펠링 중에 D를 TH로만 바꾸니까 이것은 가능하다는 되게 긍정적인 의미로 바뀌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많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은 훌륭한 작가님들, 저희가 방이라는 벽에 갇혀가지고 나타나지 못하던 작가님들을 사회로 끄집어냈고요. 사실 그 끄집어냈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조금만 더 편견 없이 저희 작가님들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은 저희 작가님들이 더 많은 좋은 작품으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많은 작가를 희망하시는 학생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셔서 나중에 예술가로서 저희 디세이블드와 함께 할 수 있는 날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존파스텔합창단 지휘자 남철우입니다.
골프존파스텔합창단 소프라노 주이진입니다.
네, 골프존 파스텔 합창단은 골프존에서 만든 사회적 기업 유림 파스텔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우리 장애인들을 위한 우리 직업 합창단으로서 우리나라 최초로 시작된 합창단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가수였는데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자꾸 현실된 꿈만 꾸라고 하셔가지고 바리스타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땄는데 별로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회사 합창단을 다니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예, 저는 성악가와 또 합창 지휘자로 활동을 하면서 장애인들을 위한 합창단에 함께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 4일씩 회사 나와서 안무 그리고 합창 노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규직으로 하고 있습니다. 월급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컬 레슨 받고 고등학교 때 교수님이 레슨 해주셔가지고 춤하고 뮤지컬 같은 연습 등을 많이 했습니다.
공고를 보시고 서류를 내시면 그 서류를 보고 저희가 오디션 하는 날짜에 모시게 되고요. 그 오디션을 이제 통과하시면 저희와 함께 또 같이 단원으로서 합창하실 수 있습니다. 오디션은 본인이 잘 부르시는 노래를 한 곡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분의 음역대가 어떤지 해보실 수 있도록 이제 기본적인 모음 발성을 듣게 되고요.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또 면접으로 대화를 해서 그분의 음악적인 성향이라든가 합창에 대한 생각을 좀 듣고 있습니다. 장애인들도 음악적인 모든 시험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들을 아주 적절하게 잘 배치해서 1, 2, 3학년 고등학교 시절이라든가 어릴 때부터 단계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함께하는 노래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또 같이 음악을 들으면서 꿈을 키우는 그런 멋진 합창단으로 저희가 계속 발돋움해 나가는 게 저희들 꿈입니다.
저는 국립 이대 작가입니다. 알브리코리아 소사이어티에 있어요.
저는 이다래 작가 엄마 문성자고요. 아르브뤼 코리아에 소속되어 있고요. 지금 5명이 협동조합을 만들었는데 사실 아르브리라는 뜻은 순수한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순수한, 손대지 않고 자연을 자기 스스로 그렸다는 뜻이 아르브리인데 개인전뿐만이 아니라 같이 모여서 전시도 하고 렌탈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도 얻고 그렇게 하고 나가고 있어요. 예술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이제 다래가 심리미술 치료를 하다가 재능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가 그리는 걸 보고 선생님들이 다 색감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고 그 선생님들 말씀을 듣고 개별 선생님을 붙여서 그때는 열심히 했죠. 지금은 집에서 여기 출근하다시피 해서 하루에 4시간씩 그림도 그리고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거 생각도 하고 다음에 그릴 그림도 생각을 하면서 만들기도 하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입시미술도 열심히 했고 시험에서 한번 떨어져서 재수도 했고 학교에서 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더 많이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인터넷에서 많이 얻고요. 장애인 미술협회나 이런 데 들어가서 많이 저기에서 공모도 하고 전시도 하고 그렇습니다. 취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말 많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개개인이 많은 정보도 얻어야 되고 하지만 지자체 같은 데서 좀 많이 도와주셔서 우리 애들을 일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속되어서 이렇게 월급 받고 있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지자체 같은 데나 대기업 같은 데에서 우리 그림을 한 점씩 가져가고 급여로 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대기업에서도 좀 도와주시고 지자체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이제 아르브뤼 코리아를 통해서 더 크게 갤러리 같은 거를 만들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아이들한테 모든 진짜 관심을 많이 가져주길 바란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설예훈입니다. 저는 인천은광학교를 6년간 다녔고 현재는 인천 보치아팀 선수로 애경그룹에서 취업을 해서 인천 보치아 선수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은광학교를 와서 저도 이제 보치아라는 스포츠를 알게 되었고, 그전에는 저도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어가지고 하다 보니 되게 흥미가 있고 하면 할수록 빠져드는 스포츠더라고요. 보치아 선수로서는 거의 1년에 매달 있어가지고 한 경기씩 있어가지고 각 지도마다 열리는 그 대회라서 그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 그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훈련을 하면서 이제 대회를 나가기 위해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는데 현재 코로나19 때문에 올해는 대회를 열지 못했습니다. 저희 은광학교가 또 그냥 학생들을 위해서 그 보치아 대회도 그냥 자주 열어가지고 매년 열어서 그걸 참가하면서 이제 보치아의 규칙을 조금 배워가기도 하고 영상으로 찾아봐가지고 지식을 좀 쌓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보치아라는 이런 종목을 조금 널리 좀 퍼뜨려 주셨으면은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과 저를 이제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감독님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조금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장에 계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애쓰고 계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막막하고 답이 보이지 않더라도 은근과 끈기로 모두 함께 계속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 예술로 아름다워지는 특수학교. 선생님, 우리 장애학생들 예능교육 잘 부탁드립니다.
국가대표가 될 것이다 라는 꿈이 있으시다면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학교에서부터 갈고 닦아서 선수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장애인 댄스스포츠연맹 화이팅!
대한민국 장애예술인 화이팅!
장애예술인 사랑합니다.
장애예술인 화이팅!